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금요일 예, 사주심리 예, 상담학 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두 번째 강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다른 분들 다 들어오실 때까지 조금 설명 좀 드릴게요. 십칠 페이지 폈습니까? 네, 십칠 페이지 보면 어, 양적 기질의 긍정, 부정이 나오는데 예, 그거 하기 전에 예, 잠시 화면 공유를 하나 하고 어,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사례 공부 하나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 칠, 사례가 하나 나타나 있지요?
네.
음. 음. 사례 이 번, <clears throat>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예, 이 사례는 우리 그, 어, 학우님 중에 남경이라는 학우님 계세요. 그분, 음, 아시는 분인데, 예, 이런 내용을 올려놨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가 보겠습니다. 어, 정상적인 아기를 출산할 수 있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이 내용은 어떤 분이, 음, 현재 이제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아기를 출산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아기가 없습니까? 물었더니, 음, 자기가 어느 땐가, 어, 철학관 가서 물어봤더니 그 철학관에서 아기를 놓으면은, 에, 정상적인 아기가 놓기가 어렵다. 기형적인 아기를 출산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아기를 놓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얘기했답니다. 그런데 그 말을 철떡같이 믿고 아직까지 아기를 놓지 않는다 하니 참으로, 음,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어, 가슴 아픈 일이죠. 그렇죠? 네, 가슴 아픈 일입니다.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사주를 올려놨기 때문에 사주 명식을 한번 풀어봅니다. 자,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십사일 양력 구 시 삼십 분생이고, 어, 나이가, 예, 삼십구 세로 돼 있습니다. 우리 나이로. 자, 사주 명식을 보면 을축. 혹시 하다가 보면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어, 제가 이렇게 피씨에다 어, 또 잘못 입력한 것도 있으니까 무인, 갑신, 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 사주를 이렇게 보고 난 다음에 빨리 빨리 사주가 이 사주가 뭔가 하는 걸 이렇게 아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그걸 보면 맨 먼저 항상 사주를 볼 때에는, 어, 습관적으로 일주를 먼저 보세요. 일주. 일주가 뭐로 돼 있어요?
신이죠. 아, 갑목인데 나는 그 주인공이 갑목이에요. 갑목. 갑목인데 에, 밑에 신금이 있구나. 먼저 그렇게 보고, 신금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십성으로 보면은 어, 편관이죠. 예, 편관이 이렇게 예, 아래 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십이운성이라는 걸 공부를 하신 분이 계실 텐데, 십이운성을 보면은 그것은 절지에 있다. 예, 절에 있다. 절. 예, 이렇게 제가 얘기할 때 잘 모르면은 다음에 혹시 절이 뭔지 모른다 싶으면은 얘기하세요. 음, 앨범 해놨다가 혹시 내가 용어를 전문용어로 막 쓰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합신은 어, 원래는 갑목이 힘을 받으려면 갑목은 예, 같은 집단인 나무가 있으면 힘이 세. 그걸 비견이라, 비견급제라 그래요. 같은 나무가 있으면 힘이 센데, 어, 그리고, 어, 자기, 자기를 도와주는 이 물이 필요합니다. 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목은 수가 있어야 되니까 수생목 받으니까 수와 목이 많으면은 힘이, 힘이 많을 텐데, 이 사주는 얼른 봤더니, 어, 목이 나를 빼고 두 개예요, 두 개. 예, 그런데 월지가 있으니까 월지는 힘이 좀 있죠. 그래서, 음, 통상적으로는 우리가 신강, 신약을 구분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갑목이 힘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는 방법은 통상적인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뭐 접목하는 거는, 어, 지, 월지를 삼십 퍼센트 보세요. 삼십 퍼센트. 일지를 이십 퍼센트로 보면 합치면 오십 퍼센트 되잖아요. 나머지는 를 빼고 월, 연, 시간, 그리고 연지, 시지를 각각 십 점을 주게 되면 백 점이 돼요. 이십, 삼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나를 빼고 그렇게 해서, 어, 백 점 했을 때 오십 점이 넘어가면, 예, 오십 점이 넘어가면, 넘어간다는 말은 뭐냐면 인성과 비급을, 비급이 많은 경우, 인성. 인성은 뭐냐면 갑목에 대해서 인성은 수죠. 수. 그리고, 어, 비급은 같은, 예, 목이요, 목. 수목이 오십 퍼센트 넘어간다 하면 심각하다. 거기에 따라서, 어, 용신 공부는 가다가 간략하게 가끔 가다가 내가 해드릴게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음, 신약이에요, 신약. 신약이니까 나를 도와주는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뭐가 필요하냐? 수와 목이 일단 필요해요. 수와 목이. 수와 목이 필요한데 자세히 보면은 이 목은 세 개나 되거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오히려 어, 물이 또 더 필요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얼핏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는 하는데 봤더니 사주에 물이 없지요. 수가 없잖아요. 수가 없어. 그 수도 없고 어, 수가 이 신금 속에 지장간 속에 하나 있긴 있어요. 임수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지장간 속에도 있고 계수 축토 속에도 지장간 속에 계수가 하나 있네요. 하지만 그거는 드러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큰 힘이 없고, 그 다음에 또 사주에 없는 오행이 화가 없지요. 음, 화가 없어요. 화는 예, 인목 속에 화가 정화가 있고 미토 속에 정화가 있지만 그것도 드러난 게 없고 중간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별 힘이 없어요. 그래서 사주를 보면서 아, 이분은 전체적으로 보자 말자 우리가 이제 이 사주 심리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태어난 연도는 음이지요. 신은 또 뭐예요? 음이지요. 중간에가 이렇게 양이 딱 돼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어릴 때 조용했고 그 다음에 예, 결혼을 해가지고 청년기부터 지금 음, 현재 결혼해서 동안까지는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고 마지막에 가서는 예, 또 예, 노년기에 가서는 좀 조용하겠다. 이런 음양 표시예요. 이게. 그리고 사주가 봤더니 갑신이라는 글자가 보이죠. 눈에 떨어져 보이죠. 이거는 갑신이라는 거는 뭔가 하면 마음이 아주 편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마음이 어떻단 말이에요. 갑목은 원래가 어떤, 어떤 거냐면 갑목은 내가 제일 대장이에요. 갑을병정 무인경신 임계할 때 맨 처음 갑이 나오지요. 어, 갑목이 나온다면 갑은 내가 총대장이에요. 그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 내가 오약이지. 그런데 그것이 신금에서 절목이 돼 있거든. 절목. 신금이 이제 절목을 하게 돼서 내가 또 꺾인다 이런, 이런 뜻이에요. 내 생각이. 그런데 편관을 깔고 있기 때문에 기질이 어, 어떤 기질이냐면 음, 굉장하게 충성은 많이 해요. 충성심은 많습니다. 조직에서 굉장하게 인정받아요. 충성심에 강하면. 그 대신에 <clears throat> 어떤 어, 특별한 에, 부딪힘이 생기면 어, 그냥 자기도 참지 못하고 어, 윗사람들한테 대해드는, 대해드는 성질이 있어요. 어, 그걸, 그걸 보고 뭐라 해요? 밑에서 아래 위로, 위로 대드는 성질. 어, 하극상. 음, 하극상의 기질이 갑신이에요. 근데 무조건 하극상하는 게 아니고 신금 속에는 임수라는 놈이죠. 임수. 지장간 다 배웠죠. 어, 지장간이 임수가 있기 때문에 지장간 임수가 굉장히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위 사람들한테 대들지 않아요. 어, 항상 보면 고개를 숙이고 이래 합니다. 아, 극도의 자기를 가진, 가진.
근데 여기 보면 그런 게 그게 뭐 갑진인데 옆에 보니까 신금이 하나 있지요. 인목이 있지, 인목. 그렇게 <clears throat> 충이 딱 부딪히면 성격이 되냐면 아까 저게 내가 얘기했던 <clears throat> 충성심 있잖아요. 그런 그 어, 원래는 그런 사람인데 인목이 붙어 있음으로써 다혈질이 되는 거야. 그 막 뭐 얘기하고 막 그냥 확 대들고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상사가 <laughs> 볼 때 좀 힘들겠죠. 그게 평상시는 갑신은 뭐냐? 아주 충성스러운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철밥통이에요 그래요. 한번 조직에 들어가면 에, 나와 나중에 그 정년퇴직할 때 안 나올 정도로 계속 충성도 높은 사람인데 옆에서 시, 신금이 충해주니까 인생 충을 해주니까 그 충작용 알겠죠? 예, 충작용 그렇게 자기 본래의 성격을 갖다가 굉장하게 좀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 그분 성격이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신과 신미는 <clears throat> 글자가 보면 여러분들 요거 하나 배우는데 <clears throat> 갑목도 침이 달리가 있죠. 이렇게 갑목 침, 신도 어, 먼저 얘기하시네. 침 달리가 있고 신, 신도 달리 네 개가 좀 <clears throat> 딱 달리 있잖아요. 그렇게 돼 있으면 <clears throat> 이 성품이 <clears throat> 어릴 때에는 얼축 <clears throat> 무인의 성품, 성품에서 그렇게 뭐 했는데 예, 결혼생활 하고부터는 남편을 만나고부터는 <clears throat> 갑신 일을 하는 거예요. 갑신 성격을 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다가 애기 또 있지요. 애기가 애기가 태어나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렇지만 애기가 있다면 이렇게 어떤 어떤 <clears throat> 콕 찌르는 거, 현침은 무슨 뜻이냐면 찌르는 거거든요. 말을 할 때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아프게 찔러놓고 자기는 그냥 가만히 있어 이렇게. 현침인 사람은 미안한 소리 잘 안 합니다. <clears throat> 현침인 사람은 미안한 소리 잘 안 해. 딱 찔러놓고 난 다음에 가만히 있어 이렇게. 예. 다른 사람은 죽을 맛이지 일단. 그 자기는 혼자 찔러놓고 가만히 있다고. <clears throat> 그런데 글자가 여기 네 개 있으면 네 개 정도 있으면 <clears throat> 그런 기운이 강합니다. 그러면 부부관계가 아마 싸우, 싸우기 쉬울, 쉬울 수 있어요. 음, 그 정도 성품이고 내용은 뭐 제가 직접 상담 안 했으니까 모르겠고 아무튼 이럴 때 이제 애기 관계, <clears throat> 자식 관계에 어떤 그 힘이 있는가 하는 관계는 설명할 때 자식은 여자 사주 자식은 식상이에요. 식신상관. 그렇죠? 식신상관이 <clears throat> 사주상에 드러나 있지 않다 하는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자식의 인연 좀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자식의 인연이 어떻다? 부족하다. 없다는 게 아니고 자식의 인연이 좀 부족하다. 음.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성격상을 말하면은 식상은 재능을 말해요. 재능. 재능, 재능. 그 식상이 없으면 재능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또 식상은 사교성이거든요. 사교가 떨어지니까 그 우리가 말하는 여자분들은 예, 약간은 식상이 좀 있으면 뭘 해요? 제잘제잘 얘기만 하잖아요. 친하, 친하잖아요. 없으면은 남자들한테 여우짓을 잘 못해요. 죄송합니다. 여우, 여우, 여우같이 이렇게 애교를 떨어, 애교를 잘 못 뜨는 거라. 그러면 남자들이 그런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성격이 안 맞으면 싫어하겠죠. <clears throat> 그런 문제도 식상이 없으면 그런 문제가 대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해주는 거는 <clears throat> 자, 부족한 부분을 부족하다고 너는 그래 살아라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합니까? <clears throat> 저게 보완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자기가 개발하고 하면 됩니다.
보완을 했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게. 아멘. 자, 그래서 없는 부분을 어떻게 한다고? 보완을 한다. 인성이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인성. 어, 공부하고 또 책, 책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인성을 기르기 위한, 인품을 기르기 위한 명상을 한다든지, 그쵸? 어, 이런 기도를 또 한다든지, 이런 종교생활을 한다, 이렇게 해서 자기 인품을 기르면 돼요. 없다고 해서 절대 너 없어 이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식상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애기도 마찬가지란 뜻이요. 애기도 만일에 가장 해서는 안 될 일이 뭔가 하면 어, 이 우리가 사주를 보면서도 너무 운명론적으로 있잖아요. 운명론적으로 너무 이렇게 잘라서 얘기하면 안 돼요. 그거는 예, 이 시, 상담의 가장 원리는 뭔가 하면 내담자들에게 편안한 마음을 줘야 됩니다. 편안한 마음을 주고 그분들한테 행복을 가져줄 수 있는 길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다가오는 상담을 받아오는 분들한테 편안한 예, 마음을 줄 수 있게끔 노력해야 되거든요. 그게 우리 상담사들 할, 할 덕목이에요. 근데 상담사가 상, 상대방을 그렇게 평생 뭐 애기를 갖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놓더라도 병이 나온다고 어떻게 그걸 장담할 수 있습니까? 그거는 너무나 잘못된 일이에요. 어, 그래서 어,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이제 거꾸로 얘기해서 어, 자, 상담의 핵심은 그 밑에 적어놨죠. 의뢰인의 의도, 의도를 먼저 물어봅니다. 정말로 아기를 갖고 싶, 싶, 싶습니까? 아닙니까? 물어봐야 돼요. 정말로. 스님한테만 인사해 왔다 그러면 분명히 물어봅니다. 정말로 아기를 가지고, 가, 가지고 싶으세요? 아니에요. 요즘 아기를 가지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걸 확실하게 물어봐요. 거기에 따라서 상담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상담사의 의도에 의해서 이 사람을 인생을 이렇게 저렇게 갖고 가면 안 돼요. 상담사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상담사들은 그분들의 현재 있는 마음 상태, 고민 상태를 봐가지고 그걸 갖다가 해결해주고 조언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상담사가 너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막 그렇게 하는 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그런 상담은 실패하는 상담이고 어, 그렇게 해서 안 됩니다. 못하면 그런 상담하시면은 어, 우리 불교식으로 말하면 큰 업을 짓습니다. 상담사가. 상담사가 업을 짓고 자기가 업을 지으면 그 업을, 업을 나중에 꼭 받거든요. 항상 받습니다. 우리 그 심리학에서 어, 프로이드라는 분 알죠? 프로이드. 미국, 독일의, 독일의 저 심리학의 아버지, 예, 독일의 아버지야.
네.
그 심리학의 아버지인 그 프로이드가 어, 그렇게 했어요. 우리가 하는 생각이 있잖아요. 생각. 어떤 생각 하나에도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고 반드시 그 생각에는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원인이 있어. 저절로 나오는 생각이 아니에요. 그냥 톡톡톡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오는 것도 반드시 그 생각에 그 생각하기, 그 생각 일어나기 위해서 뭐 있다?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인을 분석을 해 들어가는 것이 정신분석입니다. 그게 프로이드 심리학이에요. 서양 심리가 물론 이제 그런 쪽으로 교류를 잇는 한 분야가, 한 분야가 그런 분야가 있다. 우리 사도심리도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심리는 <clears throat> 꼭 우리 사도심리가 <clears throat> 동양, <clears throat> 동양적인, 죄송합니다. 동양적인 이런 바탕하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지금 스님이 가르치는 이 내용들은 다분히 서양적인 그런 사고방식. 자, 이 어떻게 해서 이 사도심리학이라는 이게 이제 대동하게 되느냐 하면 본래, 본래는 이 동양 학문이에요. 동양의 음양오행이죠. 음양오행 학문인데 <clears throat> 이것이 서양 사람 특히 독일, 독일에 있는 어 아까 좀 전에 얘기한 프로이드의 제자 중에 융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칼 융. 어? 아, 융이 있는데 융이라는 사람이 우연히 이 자기 집 주변에 동양에서 공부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동양 학문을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걸 보다가 재밌거든. 근데 보다가 어? 야, 이거 음양오행이 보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지금 정신분석하잖아요. 그 잠재의식 분석하는 거하고 너무 비슷한 게 많아. 그래가지고 빠져들어갔어. 그때부터 연구해가지고 만들어낸 것이 자기 나름대로의 음양 오행에 관련된 뭘 정의했어요. 서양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것이 역수입됐다니까. 역수입돼가지고 대만, <clears throat> 대만 사람들이 연구를 하고 이래가지고 다시 한국까지 돌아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우리한테 전달되고, 이제 우리는 <clears throat> 예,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리학에 예, 눈을 뜨고 또, 또 특히 또 스님은 불교는 불교라는 것이 심리학이 아니다. 불교 자체가 심리학과 같은 거예요. 특히 이제 이 <clears throat> 잠재의식 같은 이런, 이런 굉장한 공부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스님은 딱 한눈에 딱 아는 거라. 아, 봤더니 아, 이 정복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어보면 불교도 공부를 할 수 있고 서양 심리도 조금 맛도 볼 수 있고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상담 기법도 이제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에, 정말로 이 시간에는 <clears throat> 봐주세요. 제가. 자, 이 그 상담의 핵심은 아까 말한 대로 어, 의도, 의뢰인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된다. 상담의 목적은 의뢰인이 바른 마음을 가지도록 돕고 평안하게 해주는 것이다. 요 뒤에 써놨죠. 여기 보면 다 보죠. 그리고 운명은 결정적 상담은 바람, 운명 결정적 상담은 정해져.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다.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에 대해서 설명드려야 돼요. 네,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뭘 알고 싶은가? 전생을 알고 싶은가? 물었더니 네. 전생을 알고 싶으면 현재 그대의 모습을 보게, 그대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그대의 생각을 보게, 그대의 마음속에 있는 잠재 대상을 보게 되면 뭐가 보인다? 전생이 보인다는 거예요.
음,
과거의 전생 때문에, 전생의 업 때문에 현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럼 미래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미래를 알고 싶어요. 미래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현재 그대의 마음을 보라. 아시겠죠?
네.
정말 중요한 말씀이다. 부처님 말씀. 그래서 그 말을 뭐 거꾸로 말하면은 미래도, 미래도 어떻게 된다? 현재 내가 어떻게 하는 따라 가지고 미래가 정해진다는 겁니다. 그게 부처님 말씀이에요. 안 그러면 미리 딱 정해져 있다면 우리가 조, 좋은 일 할 필요가 없어요. 좋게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뭐 운명도 따라가면 되죠. 그러면 스님, 그 운명인 거랑 없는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전생에 우리가 살면서 업을 짓잖아요. 업이라는 것은 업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나의 행위, 행위, 행위한 내용들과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우리 뇌 속에 저장되는 걸 말해요. 컴퓨터로 말하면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살아있을 동안에는 우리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있어요. 그걸 육근이라 그래요. 예, 자, 눈이 있고요. 눈으로 뭘 보잖아요. 코로 냄새 맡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맛보고, 신체 감각이 있고, 뇌로 생각하고, 이 육근인데 여섯 가지 감각기관으로 여섯 가지 대상을 봐요. 자, 눈으로 빛을 보잖아요. 물체를 보고, 귀로 뭘 들어요? 소리. 말도 듣고, 코로 뭐요? 냄새 맡고, 입으로 맛보고, 먹는 것도 맛을 맛보고, <laughs> 그 다음에 몸뚱아리로 접촉하지요. 머리로 생각하지요. 요렇게 에, 육근으로 여섯 가지 대상을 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주관이 객관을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일어나는 것이 뭐냐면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눈으로 보고 일으키는 거를 안식이라는 거예요. 식자라, 식자라고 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뭐냐? 아는 걸 말합니다. 마음이 뭐요? 마음이 뭐요? 뭐라고 답하고 뭐라고 되겠어? 조금 배우더라고. 마음이 뭐요? 인식하는 거, 아는 겁니다. 인식하는 거. 따라하면 인식하는 거. 마음, 아는 것. 그게 아는 것이요. 그 마음도 내 마음 내 몰라. 인식을 제대로 못한다는 뜻이에요.
네.
인식을 하고도 내면 속 깊은 걸 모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식을 하는 것을 아는 것을 마음이라 그러는데, 이 마음이 조금 전에 말한 여섯 가지 있죠. 눈으로 보고 생각하는 거야. 저게 뭐다 뭐다 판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할 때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고 반드시 내 내부에 있는 어떤 욕망에 의해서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꽃을 바라보고 어, 이쁘다. 이쁘다. 뭐 또 뭐, 어, 뭘 바라보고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배고플 때 빵집 지나가면 냄새 팍 나면 배고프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일으키는 것들이 뭐냐면 감각기관이 뭘 일으켜요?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그걸 보고 일으키는 마음을 일으킨단 말이야. 그럼 일으킬 때는 마음속에 내, 내재되어 있는 마음이 있나 없나? 있어. 그 마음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깊이 들어가면 어려운데 어쨌든 내, 내면적인 마음이 있어요. 그, 그것만 합시다. 깊이 들어가고. 자, 그 내면적인 마음을 우리가 잠재식 합시다. 잠재식은 어마어마한 바다예요. 도대체 그거 뭐가 태초의 일부터 자기의 세, 세세생생대로 윤회하면서 기록이 다 들어가 있어. 우리는 모를, 정말 몰라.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태어나잖아요. 그 사주를 뭐라고 합니까? 사주를 뭐라고 그래요? 전생의 성적표라고 그러잖아요. 전생 살아온 성적표로 요 사주를 딱 분석해 나가면 키워드거든요. 분석을 하면 전생에 꼭 나오는 기록되어 있는 거라. 여러분, 안 믿으십니까? 자, 그런 거 분석하는 거 같이 드릴게요. 전생 나와, 전생 나와. 미래 다 나와, 다 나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돼 있어도 반드시 그렇게 흘러가는 건 아니다. 지금 현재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종교가 필요한 거예요. 안 그러면 전생대로 살아갈 것 같으면 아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서두가 좀 긴데 오늘 강의는 이 사례를 풀면서 충분하게 이런 어, 말씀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합니다. 거의 또 오늘 그리고 이 강의가 조금 이제 한 삼십오 분 정도 하고 난 다음에 기록을 좀 해야 되거든요. 나중에 이제 줌 강의하는 분을 위해서. 그래서 삼십오 분씩 잘라가지고 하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가 또 강의 이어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잠깐 쉬겠습니다. 예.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